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늘도 모란장에서 데려온 아이들을 가지고 나왔어요. 요 크리스피 뷰티죠. 이게 요거는 로라 클론이라는 아이고요. 이거에 몸값이 많이 싸졌더라고요. 전에 얘가 비싸가지고 안 샀거든요. 여기 2만원 줬어요. 많이 싸졌죠. 한 15cm 되나봐요. 크리스피 뷰티. 이렇게 이거 한번 사서 키워보고 싶었었는데 너무 몸값이 비싸서 안 데려왔거든요. 저 창을 하나 살려고 보니까 이게 좀 새엽이에요. 그래서 데려올까 말까 했더니 여기 보니까 안에 보니까 좀 넓게 나오더라고요. 또 키우다 보면 이파리 넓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데리고 왔어요. 이것도 2만원 주고 이것도 2만원 주고. 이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이 강요해가지고 선물을 받은 거죠. <laughs> 강제 요구했어요, 선물을. 이것도 내가 사는 거하고 또 남편이 또 사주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선물을 강요해서 받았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사왔어요. 제가 사도 되지만 어쨌든 사주는 건 좋은 거니까 그래서 강제로 옆구리 찔러서 선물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심어 볼게요. 이것도 굉장히 크죠? 옛날엔 비싸서 못 샀어요. 이렇게. 근데 2만원 줬어요. 많이 내려갔답니다. 그래서 다육이들은 조금 몸값이 내려간 다음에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기다렸다가 요거는 여기에다가 이 창은 로라 클론이라는 아이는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한번 뽑아볼게요. 합식하는 건 안 데려오고 요 두 개만 데려왔어요. 창들이 요것도 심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이게 몽짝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보세요. 그죠? 그죠? 퍼지질 않고 화분에서 조그만 화분에서 꺼내서 딱 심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심었던 조그만 포트에 있던 거를 큰 포트에다가 옮겨서 심었나 봐요. 그래서 강제로 강요해서 받았든 뭐해서 받았든 어쨌든 제가 산 거보다는 그쵸, 선물 받은 게 좋죠. 강제 선물 받았던 게 너무 웃기죠.
그래서 창들을 두 개 사올까 하나를 살까 하다가 이렇게 두 개를 사왔네요. 다음에 가면 또 뭐 창이 괜찮은 거 있으면 또 그때 사면 되고. 뿌리는 그래도 뻗었는데 모래 이거는 모래 꼭 그 황토처럼 생긴 데다 심었네요. 펄라이트도 좀 있고요. 이게 펄라이트 맞죠? 펄라이트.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데려오면서 좋아가지고, 그죠? 어쨌든 선물을 뭐 강요해서 받았든 안 받았든 데려온다는 것 자체가 좋죠 뭐. 이제 큰일 났어요. 장날마다. 이제 점점 따뜻해지니까 더 그럴 것 같아요. 따뜻해지면은 더 데려오고 싶잖아요. 왜 겨울에도 그랬는데 따뜻해지면 더 하죠. 지금 햇빛이 좋아가지고 햇빛 있을 때 이렇게 해주려고 했거든요. 색깔이 예쁜데 속에 붉게 나오는 거, 아니 좀 두껍게 나오는 것 같아요. 뿌리를 좀 잘라주고, 그래, 잘라주고 제 방식대로 다 뭐든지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으니까 자기 방식대로 심으면 돼요. 자기만의 방식대로. 어휴, 저거 떨어뜨릴 뻔했네. 여기에다가 창들은 좀 넓게 넓게 심어주는 편이에요. 배수층을 해주고 흙을 어느 정도 넣어주고, 흙도 제 맘대로, 흙도 여러 번 맘대로 심으면 되는 거죠. 뭐 각자 환경에 맞게 이렇게. 그래서 흙을 넣어주면은 이거 금방 끝나는 거라, 좀 두 개 데려오니까 또 한 번에 다 심어주니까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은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죠? 몇 번에 하면은 좋잖아요. 왜 분갈이 금방 끝나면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몇 번을 그래도 아직 분갈이 데려온 애들 말고 제가 키우는 애들 분갈이 해줄 게 아직 있어요. 계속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게. 그래서 해줄 거는 얼마 있지만은 재미있지만은 아무튼 뭐 데려오는 애들도 재밌고, 분갈이 하는 게 데려오는 애가 더 조금 더 재밌겠죠, 그죠? 데려오는 기쁨도 있고.
기존에 있는 애들도 분갈이 해주는 거 재밌고, 데려오는 건 조금 더 재밌고 그런 거죠. <laughs> 나 이게 아주 이 물레가 너무 부드럽게 돌아가서 컨트롤이 안 돼요. 지 맘대로 막 돌아가요, 얘가. 그래서 자꾸 손으로 돌리고 나거든요. 얘가 자기 맘대로 왔다 갔다 합니다. 심어주면 예쁘네요. 데려다가 심어놓으면은 아주 예뻐요. 아우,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와요. 참 기침이 안 하나 재채기가 안 나오나. 햇빛 때문에 그런가? 갑자기 재채기가. 아우, 사이로 자꾸 들어가는데 이게 약간 늘어져, 이파리들이 늘어졌나 봐요. 저 사이로, 잎장 사이로 들어가서. 요새 햇빛이 좋아서 햇빛 좋을 때 이렇게 분갈이를 하네요. 창문도 열어놓고, 창문을 살짝 열었는데도 요새는 춥지 않더라고요. 여기 낮 기온이 보니까 점점 올라가더라고요. 오늘 낮 기온이 영상 5도인지 6도인지 아마 그래요. 이렇게 다 심어졌어요. 예쁘네요. 번듯한 게. 이렇게 심어주고, 그 다음 요거 크리스피 뷰티 맞죠? 이름표를 안 달아줘가지고 여기에다가 뽑아서 심어줘 볼게요. 요거는 흙이 가벼워요. 이거는 이렇게 쏙 빠지는 그런 흙이, 펄라이트 같은 게 많이 들은 그런 흙이네요. 이렇게 진짜 가벼워요. 펄라이트 같은 거 아니면, 아우, 먼지 좀 봐. 뿌리가 그렇게 막 실하게 있진 않아요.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기하다. 뿌리가 없네. 어떻게 된 거지? 뿌리가 별로 많지 않아요.
뿌리가 아예 없는 것처럼 됐어요. 어머나 세상에. 하엽만 막 무지하게 많고요. 굉장히 묵었나 봐요. 뿌리가 이래요. 와, 이렇게 빈약할 수가 있나. 이렇게 큰데? 왜 그렇지? 중간에 하엽이 하나 생기고 여기도 하엽이 하나 생기고 사이즈는 엄청 큰 애인데 어휴, 요거를 한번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어휴 엄청 크네. 좀 납작한 데다 심었고 어휴 꽉 차는데요. 커가지고 화분이 조금 오목해가지고 이거 해줬는데 밑에 깔망 저거 뭐지? 배수층 해줬는데 또 넣네. 엄청 커요, 커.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네요. 이게 모란장에서 데려올 때는 모르는데 데려오면은 애들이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여기 자구 하나 나오네. 내가 하엽을 떼냈잖아요. 여기 자구가 하나 있네. 아까 보니까 없었는데. 어머나, 자구도 하나 데리고 왔어. 달고 왔어. 어머, 득템했네. 그죠? 자구를 하나 달고 왔으니. 얘가 손톱이 없는 애라 그래도 이렇게 잡아도, 그죠? 좀 신기가 좀 안 좋은데, 떼려니까 안 떨어지는 것 같아. 화분이 조금 컸어도 되는데 좀 화분이 작은 듯 해요. 화분 깊이는 있는데 옆에가 딱 닿는데요. 얘가 잘 크는 아이인지 내용으로 또 어느 정도 묵은 아이라 그렇게 클 것 같진 않은데 모르겠네요. 여기에 딱 맞아요 지금. 그래서 요거를 중리 마사토를 한번 넣어줘 볼게요. 넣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이파리들이 늘어져 가지고 잘 안 넣어지는데요.
이게 뿌리가 얼마 나지를 않아서 뿌리가 좀 잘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뿌리가 몇 가닥 없어요. 여기 잔뿌리는 같이 심어봐야 다 없어지는 거고, 굵은 뿌리가 그것도 아주 굵진 않고 그렇게 있었는데 어쨌든 뿌리가 실하질 않아서 뿌리를 잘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조금씩 더 넣어주고 중심이 맞았나 한번 볼게요. 중심은 맞은 것 같아요. 자구가 여기서 나와서 기특하네. 자구를 하나 달고 왔으니. 어우, 이 화분에 꽉 차요. 어휴, 크네, 커. 이렇게 꽉 차네요. 이렇게 꽉 찼어요. 와, 화분이 조금만 이렇게 넓었어도 괜찮을 뻔했는데 위에 화분이나 넓이가 비슷하죠. 이렇게 분갈이 해줬습니다. 강위에서 선물 받은 애들 이렇게 예쁘게 심어줬습니다. 화면에 잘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햇빛이 좋아가지고 요즘에 햇빛이 아주 따뜻한 게 너무 좋습니다. 봄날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